그와 도망가노? <laughs> 도, 도망을 가잖아.
내가 있어.
얼굴 안 온다. <laughs> 어, 자기 기분 탓이야.
같은데.
날씨는 아무 문제도 없고 세월도 아무 문제 없어. 자기 기분이 힘든 거야 그냥. 야, 아까 전에 니 그거 타이타닉 한 번 더 해주라. 아까 사진 모드였다. <laughs>
아,
아, 어, 국토종주 생각난다. 자두에여. 서울 가는 경부선 철도, 여기는 옛 구포 만세길입니다. 옛 구포시장 구포 사료공원. 해탈이 안녕. <laughs> 어제 오늘 수구레 국밥. 아, 쫄깃쫄깃. 어. 수구레, 여기 수구레를 많이 주더라. 근데 이 집에서 칼 샀거든. 이 집에. 부산 칼. 금빛 노을 브릿지 여 위로 올라가서 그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케이. 나는 자전거 어느 어느 자전거 좋은지 모른다.
아유, 자전거, 자전거 몰라도 자전거 내보다 훨씬 낫네.
그냥 근데 이야기 들으면 자전거 들으면 뭐, 뭐 이야기 들으면 천만짜리 있고 뭐.
<laughs> 우리 저 세 번이나 양보해가지고 <laughs> 들어가, 요번에는 들어가야 되겠어요.
일 좀 해주세요.
요, 저기 경부선 철길 보이지? 오른쪽에. 오, 오, 저기 화명동. 어, 바람이 많이 분. 아, 이쁘다.
철새 좀 있나? 저 시커먼 거 저거 물닭이다, 물닭. 시커먼 거 있잖아. 어, 물닭이. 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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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아, 게임하는 거 안 갔나?
그런데 게임 그거 안 끄는 게 옛날에.
<laughs> 아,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지? 아, 물닭이 오늘 많이 없다. 아이고, 무지대야. 아이고, 겨울은 또 겨울 나름대로 또 라이딩 하는 맛이 있어. 금빛 노을 브릿지. 방금 지나갔던 그 다리입니다. 슈. 우. 자, 이제 화명생태공원으로 갑니다. 우. 우. 깜깜합니다. 어디 갔노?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아, 오, 여기 물닭 봐라. 물닭 봐라, 물닭. 아, 자, 생태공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년 내내 꼭 똑같다 그 자리에. 안 변한다. 생각하면 절대 안 변한다.
아, 여기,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그래, 그래서 내가 여기 나는
그와 도망가노? <laughs> 도, 도망을 가잖아.
내가 있으면
얼굴 안 온다.
방해할까봐.
<laughs> 아, 예, 방이야, 아니야.
물소리 살랑거리고 물소리가 딱 들리면 그 말하는 소리가 들리고 자기는 생각.
음.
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 아, 아, 좋다. 뭐가 서글픈데? 어?
난 그것보다 아니고, 어, 가는 길이 자체가
어. <laughs> 야, 니 요즘 많이 힘든가 봐.
아니 힘든 게 아니고,
<laughs> 어, 맹주까지 데려와줄까?
음, 겨울이
뭐, 좋다, 좋다 하면 다 좋고, 뭐, 뭐, 우울하게 보면 또 우울하고 그런 거지, 뭐.
그래, 사람 기분 탓인데.
어, 자기 기분 탓이야. 날씨는 아무 문제도 없고, 세월도 아무 문제 없어. 자기 기분이 힘든 거야, 그냥.
그래서
으. 아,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촬영하다 보니까. <laughs> 어, 좋아. 야, 아까 전에 니 그거 타이타닉 한 번 더 해주라. 아까 사진 모드였다.
아,
<laughs> 사진 모드 이거 찍는다고 찍었는데 사진 모드였다. 자, 게스트 오백 원 줄게.
아, 아이, 그만 못 가.
한 번 더 해도. <laughs> 예, 오백 원 더 줄게. 자, 가자.
빨리 가자.
날아라. 와, 안녕하세요. 자두에여. 와, <laughs> 자두에여. 와, 아, 멋지다. 어, 야, 그 국토종주 한번 가자 또. 저 인천 파주까지 가자.
이때는 가나.
아, 파주까지 가면 된다. 나는 인천까지 안 간다. 파주까지 가야 된다. 거기가 휴전선이잖아. 휴전선까지 가야지 국토종주지. 그림 좋다. 부탁해요. 오. <laughs> 오, 좋아, 좋아. <laughs> 자, 이게 경전철, 경전철 다리입니다. 자, 여기서 멋지게 한번 또 팔 한번 벌려줘야지. 오, I'm king of the world. 오, 멋지다. 아, 저 뭐 닭배소리가 뭔데 저거?
어?
뭔데?
아니야.
닭날개가.
날개 아니고,
오, 비둘기구나, 비둘기구나, 비둘기구나. 아, 야, 물레방아가. <laughs> 아, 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 어, 좋아, 좋아. 아, 이제 카메라가 이제 몸에 익었네 보니까. 바람은 조금 불지 날씨는 참 좋다, 그지? 지금은 또 바람이 많이 안 부네.
여기
저기 연꽃단지 쪽으로 가보자. 그 지금 연꽃은 없지만은 여기가 그림이 이뻐. 아, 자두에여. <laughs>
시간 가는 거 모르겠다.
어, 혼자, 혼자 놀기에 진수를, 나는 뭐, 뭐 혼자 있어도 잘 놀고 같이 있어도 잘 놀고.
나, 딱, 나, 나, 나는 시간. 아, 아니, 그러니까 이, 니가 딱 그게.
<laughs> 당근마켓에서 자전거를 중고로 칠만 원 주고 샀어.
아,
근데 이제 후라시를 달아야 될 거 아니야.
어.
후라시를 삼만 원 주고 사는 거야. <laughs> 자전거 칠만 원 주고 샀는데 저기 엘이디 다 달았다 이거.
그 칠만 주고, 그래.
내가, 내가 자작해갖고 디아이와이로 다 달았다. 내가 저번에 그래 당근마켓 칠만 원짜리 자전거 갖고 일본 일주일 동안 돌아다니다 했겠네.
그래. 이때가?
사람들 다 대단하다 가네.
그래, 내, 내, 우리 집사람 그랬거나. 숙소가 길이 숙소라더라.
<laughs> 내가 그랬다 그래.
야, 우리 집사람 이해 못하더라.
아, 맞나?
우리 집사람 이해 못하더라. 우리 집사람은 그래, 그래 힘들어가지고, 잘 때 좀 편해야지.
어, 나, 어, 어.
그런 데 가져가지고 한다고.
<laughs> 아, 내 잘 때 억수로 편하게 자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곧 개념이 있잖아.
어, 어.
이해 못한 사람이 있다니까.
아, 그럼.
이기 때문에
아, 자기 좋아하는 게 있다, 그래. 아, 나는 근데 호텔에서 자면은 재미가 없어. 그, 그 안에서 맡기고 와이파이밖에 되잖아.
대부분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열 명 중에 아홉 다 호텔이다.
어. 아, 그건, 아, 그게 왜냐면은, 삶이 지치해서 그렇다. <laughs> 삶이 지치니까 이제 좀 리프레시 하려고 가는 거니까 그런 거지.
호, 호텔 가서 솔직히 편하거나 좀 편하고 뭐 그거 짜서 뭐 그걸 다 나오지 하는 돈만 그거 다 해결하지.
나, 그러니까, 어, 돈만 쓰면은 편하다, 이가. 근데 돈을 쓰는 순간 다른 경험을 못 하게 돼 있다.
그, 그, 그런 게 있지. 근데
어, 돈으로 해결하기 때문에,
우리 집사람 나는 솔직히 캠핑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싫은 것도 아니야.
어, 어,
장비 있어. 텐트로 사는 것도 있고 지사람 결혼하기 전에 있는데 애가 크니까 나 놀라고 하는데 와, 씨, 이게, 이게 너 혼자 하려니까 일이 억수 맞는 거야.
어. 일 많지.
와, 내, 그래서 내가 아니 왜냐면 다음날 일이 억수 빡시 일하고 왔는데 토요일 가서 너 혼자 하려니까 이게 요즘 좀 거들어주고 나도 안 하다가 하려니까 자주 한 사람은 금방 해.
그게 근데 일이라면 일이고, 어, <laughs> 그래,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안 하려니까 씨, 힘드는 거야.
어, <laughs>
이 망치도 박아 넣어야 되고 뭐 안고 박아 넣어야 되고 그러니까 막 또 그것만 하나 뭐 또 피치나야지. 와, 이러니까 시가 다 아프는 거라.
그래, 그게 일이라 하면 힘들고, 내 같은 경우에는 그게, 그게 재밌는 거야, 나는.
아. 그래서 나는 있다. 와, 그날 생각보다 일해가지고 일하 토요일 일하니까 힘이 붙여가지고 와, 내가 그거 못하겠더라고.
<laughs> 그렇지. 좋아하는 거는 다 그, 그만의, 그만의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사람 그 좋아하는 거다. 여기는 이제 완전히 이제 국토종주 종점으로 가는 거지. 서울에서 출발하는 사람들이, 어, 서울에서 출발하는 사람들이 여기로 갈 때는 이제 와, 다 왔다 이란다.
아, 여기 종점이가.
어, 해봐라, 이거 얼마나 좋노. 다 억새 장관이잖아. 내가 모르는지 모르면은 그게 골치 아픈 거라.
그래.
어, 내가 뭘 모른다고 알면은 정보라도 찾는데, 내가 그 모른다는 사실 자체도 모르면은 영원히 모르는 게라, 그게.
아, 그렇지.
아, 좋다. 아, 종이배를 연상시키는 수문입니다. 아, 종이배. 어, 국토종주 출발점 을숙도에 왔습니다. 아, 옛날 생각나네요. 벌써 옛날이 됐어. 낙동강 자전거길 기점. 와우. 국토종주 출발점 여기거든.
어.
자, 국토종주 한번 해볼 마음 있습니까?
아, 되네.
<laughs> 야, 부산에서 부산에 왔다.
되네. <laughs>
아이고. 어, 국토종주 생각난다. 또 한번 해볼까? 자두에여, 자두에여. 국토종주 해보자. 아, 진짜 참 그때 출발할 때 생각난다. 저쪽에서 내가 체조하고 출발했어. <laughs> 함께 해줘서 고마워.
그지. 내가 고맙지 뭐.
그래, 다음에 또 보자.
어, 간다. 내, 나 먼저 간다.
어, 어, 먼저 출발해.
도착하면 문자 보내고.
어, 들어가자.
어.
자, 집에 가보자. 저쪽에는 다대포.
아.